그냥 여기는 어 그래도 자가용도 있고 여기는 어 집이 괜찮습니다.
그러니까.
그런데 이제 어 그러다 보니까 담벼락을 높게 하고 철장을 많이 했습니다. 어, 철장을 많이 해서 이중, 삼중 철장을 해가지고 감옥에서 사는 것 같아요. 이런 거, 이런 것도 완전히 철장 아니에요? 예, 감옥집 아니에요?
우리가 옛날에는 이쪽은 천국 저쪽은 지옥이라고 했어요.
예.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가면서 보면 이쪽은 여기 그래도 좀 덜한데 한쪽 가면 철장을 이중, 삼중으로 쳤습니다. 그래갖고 감옥에서 사는 것과 똑같이 여기도 보면 철장이 완전 막았죠. 그리고 집 안에 들어가면 또 이중, 삼중으로 철장이 쳐져 있습니다. 그, 그건 뭐야? 도둑놈이 많다는 거예요. 가난한 동네에서 와가지고 어, 자꾸 집어가요. 어, 이거 보세요. 좌측에도 완전 철장으로 다 막았죠. 그렇게 하고도 안에도 또 막아버렸어요. 근데 이 사람들은 어, 집어가도 죄의식을 안 느껴요. 너는 부자니까 조금 나눈다 이런, 이런 개념이에요.
야, 막 철근이 있네, 막 너네.
어, 여기가 대리점이죠. 예.
응, 그러니까.
여기서는 안 팔아요. 어, 파는, 그 여기는 그냥 이게 소위 말하면 창고야, 창고.
창고.
예. 여기서는 한 개도 못 사.
그거 어디서 주문하고?
주문하고 갖다 주는 거예요. 여기서 직접 파냐고 갔더니 안 팔아.
그래도 길도 깨끗이 청소해놨네.
아, 이 동네는 천국을 상징한다 그랬죠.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자, 자가, 자가용도 가끔씩 보이고, 어, 예, 이렇게 좀 깨끗하죠. 어, 이제 끝에 가면 이제 결국 이제 이렇게 비참한 동네가 보이죠. 이런 데도 보면 철장을 촥 해가지고 철장 안에 철장, 철장 안에 철장 이렇게 살아요.